트럼프의 수입차 이십오 퍼센트 관세. 이 한마디에 전 세계 주식시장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국에서 수입하는 자동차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미국에서 만든 부품으로 미국에서 생산한 차량만 이러한 고강도 관세를 면제하겠다는 겁니다. 자국 제조업을 부활시키기 위한 목적에서 이번 관세를 단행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시장 평가는 정반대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수입 제품의 가격에 이십오 퍼센트를 매겨 자국 공장에서 만든 포드와 지엠 차량의 가격 경쟁력을 키워주고 자국 생산도 늘리겠다는 건데, 이를 바라보는 많은 투자기관과 차량 유통업체들은 이번 관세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국 내에서 판매하는 차량 중 약 사십 퍼센트는 수입 브랜드이고 생산 공장이 해외인 모델을 포함하면 그 비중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포드의 전략 모델인 브롱코는 전체 부품의 칠십 퍼센트를 멕시코산에 의존하고 지엠의 소형 크로스오버 차량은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다는 비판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부과에 대해 유연한 입장을 보이며 많은 국가에 면제를 해줄 수도 있다고 언급했지만 오늘 발표된 내용은 거의 예외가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하루 전 미국에 수십조 원을 투자하겠다던 현대차조차 동일한 관세 부과 조건에 부정적 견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트럼프의 정책에 우리 투자자가 해야 할 객관적인 전략은 무엇일지 잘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